안녕하세요, 카랜드라인입니다. 오늘 입고된 차량 기아 타스만 차량입니다. 우리 고객님이 인천에서 충주까지 방문해 주셨어요. 작업을 할 내용은 네오테크 스프링과 쇼바 교체를 이제 하러 오셨습니다. 네오테크 쇼바는 승차감 개선이 많이 되는 스프링과 쇼바입니다. 네오테크 걸 보면 저희가 하는 다른 회사랑은 좀 틀려요. 네오테크 쇼바 스프링 교체 작업을 지금 하고 있어요. 저희 카랜드라인에서는 픽업 차량의 튜닝의 제품을 다 하고 있습니다. 다 끝나시면 오브로모터스에 나오는 캐노피탑 장착을 하실 거예요. 타스만 차량이 많이 높아요. 근데 이 쇼바 스프링을 2인치 정도 up을 해놓으면 상당히 높아요. 그래서 오늘 네오테크에서 나온 쇼바 교체, 스프링 교체하고 오브로모터스 캐노피탑 장착을 하겠습니다. 예, 이래서 이제 타스만 차량에 네오테크 쇼바 스프링 교체를 했어요. 앞에는 쇼바랑 스프링 교체가 다 됐고, 이렇게, 예, 빨간 거. 그리고 뒤에는 쇼바만 이제 교체를 한 거예요. 그래서 이게 얼마나 높으냐, 이거랑 스펙이 똑같아요. 똑같은 차가 있거든요, 두 대가. 95, 90cm. 2인치니까 5cm 올라가죠. 근데 엄청 차이가 나요, 높이가. 그리고 지금 이제 오브로모터스 캐노피탑 하고 체크판하고 장착을 다 했습니다. 이 공간이 상당히 높죠. 넓고. 이게 순정은 90인가 밖에 안 나와요. 90. 1m 5cm. 순정 90. 15cm가 높고, 여기 안에는 더 높아요. 안에는 1120이 나오죠. 중간에 여기 가로로 지르는 지지대 빼고는 더 높아요. 그리고 좌우폭이 상당히 넓어요. 그래서 순정탑하고는 이 안에 공간 자체가 어마어마하게 틀려요. 기아에서 이제 처음 이 픽업 차량을 만들어서 탑도 만들고 뭐 이렇게 하다 보니까 아직 좀 미숙한 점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국내에서 또 FRP 탑이 바로 출시가 돼요. 보시고서 고객님들 쓰는데 어떤 게 맞을까 보시고 장착하는 걸 권장을 해드려요. 우리 고객님 이거 장착을 하셨어요. 별로 마음에 안 들어요. 이 철 뒤에가 또 유리가 없이 뒤에가 안 보이니까. 그래서 FRP로다가 비슷하게 나오면 또 바꾸신다고 이걸 달으셨는데 당장 지금 필요하니까 장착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이 오브로모터스 이 캐노피탑은 좌우 3면이 다 열리고 지번까지 열려요. 그리고 가로바가 다 설치가 돼 있습니다. 이후에 루프탑 텐트를 바로 올리실 수가 있어요. 물론 단점도 있죠. 뒤에 유리창이 없어서 뒤로다가 볼 수가 없는 게 단점인데, 예.
장점도 또 많이 있고, 우리나라에서 현재 국산으로 나오는 거는 오브로모터스하고 진테코리아에서 나오는 거 캐노피탑 두 가지예요. 타스만. 그리고 지금 현재 대부분 들어오는 것들 중국산이 상당히 많아요. 어디서 만드는지, 원산지 이런 것도 잘 체크해 보셔서 장착을 하세요. 쓰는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이렇게 이제 삼면이 다 개방되고요. 그리고 이거 천장도 열려요. 그리고 이거는 조립식이 아니에요. 풀 용접이 됐기 때문에 튼튼하고 방수가 잘 된다. 예, 이게 장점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 인천에서 오신 고객님 차량에 오브로모터스 캐노피탑, 체크판, 네오테코, 쇼바, 스프링 교체를 했는데 상당히 높아졌어요. 고객님들이 이 오브로모터스 캐노피탑을 하시려면 미리 예약하고 오시면 바로 장착해서 그날 구조 변경까지 끝내서 출고를 해드립니다. 저희 카랜드라인에서는 국산 제품을 추천해드리고 있고요. 성능 좋고 기능 좋고 방수 잘 되는 제품 항상 이렇게 추천해드립니다. 오늘도 저희 카랜드라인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